희한한 얘기를 다 하는데 뭐 진짜 저를 욕해도 저 욕해도 좋아요.
욕없게 말해봐. <laughs> 응.
다, 어, 오늘 처음 본 애기 엄마 그러지 별, 별 희한 얘기 다 얘기하는데 나 마음이 속상하니까 얘기할 사람 없으니까.
그래. 어. 여기까지 찼어. 여기까지. 여기까지 차면 참는데 여기까지 차버렸어.
나가 지금 이까지 올라기는 올라왔어요.
어. 음, 뭔 일 있었어?
아, 진짜 우리 어머니요, 진짜. 아, 아,
엄마, 어, 시어머니가 올해 몇이셔요?
팔십이 세인데요. 나를 진짜 둘둘 볶아도 이렇게 이렇게 둘둘 볶을 수가 없어요.
한 집에 살아요?
예, 예.
오, 대단하다. 대단해. 올해 몇이셔?
나 저요?
나이가. 어.
나 진짜 육 년만 있으면 육십이에요.
<gasps>
나도 진짜 먹을 만큼
그러면 한 삼십 년 살았네? 시어머니하고?
진짜 나가 아들만 아들 둘이에요. 나가 진짜 며느리 들러, 들러면 나도 어머니 같이 어머니 같이 될까봐 나 겁나요.
그러게. 예수님 안 믿어요?
예전에 지금 믿고 믿고는 있어요.
아, 어디 교회 나가요?
예예. 이게 가까운 데 도판교회.
아,
지금 완전 초보예요, 초보. 지금 다닌 지 일 년도 안 됐어. 한
음.
삼 개월 됐나?
지금 버스 오거든. 답답하니까 저 나 교회 기도하러 간 게 같이 가 기도합시다. 예수님이 예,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피 흘려 돌아가신 믿으세요?
진짜 아, 그 우리 우리 양쪽에는 우리 친정애가 내, 제 친정이 제주 사북이에요.
응.
걔는 우리 어머니네가 저기 수모로.
어이.
예, 아시겠어요?
요 밑에잖아, 수모로가.
예, 예, 예.
응.
저기 수, 수, 수.
아, 그래. 응.
근데 그냥 둘 다 그 거의 안 믿고 불교를 믿어요.
예, 근데 지금 인자 교회를 혼자 나가요.
예, 예.
그러니까 믿음으로 이기려고 하니까 그 믿음으로 못 이기게 하려고 사단이 영적으로 넘어뜨리려고 그래요. 답답하니까 나랑 지금 갑시다. 버스가 오니까.
네, 진짜,
그래, 어, 교회 가서 얘기도 좀 하고 시원해 좋아. 한라산이 다 보여. 우리 교회는.
진짜,
어,
진짜 죽고 싶어요. 그 마음대로, 어?
어, 어.
자식들 덕분에 죽지도 못하고 저 죽으면
왜 못 죽냐?
억울, 억울해요.
예수님이, 예수님이 꽉 잡고 있어서.
억울해.
예수님 너무 사랑해서 그래. 예수님 너무 사랑해서. 어, 같이 저기 교회 갑시다. 어메! 버스 간다!
다 울었어요.
<laughs> 아니.